안녕하십니까, 영제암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제가 늘 다뤄드리는 띠별 운세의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그 띠별 운세라 함은 띠만 가지고 그 운의 흐름을 말씀을 드리는 거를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시고요. 또 두 번째, 생년월일시가 있어야 정확한 운세가 나온다는 것도 알고 계시잖아요. 그렇지만 어떤 분들은 이 띠별 운세가 이제 모든 게 전부 그 운으로 다 되는 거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, 자세한 운은 생년월일시를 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운세를 제대로 읽어야만이 정확한 거고요. 제가 말씀드리는 띠별 운세는 그 해의 그 띠의 흐름의 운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너무 오해 없으시기를 바라고요. 그리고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제대로 된 상담이 진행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띠별 운세 상반기, 하반기, 월별 운세에 많이 참고하셔서 한 해 한 해 그달 그달 잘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제암이었습니다.